오늘은 요한복음 십구 장 두 번째 시간 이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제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 주어서 예수님이 골고다에 끌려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절에요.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벗겨서 그것을 제비 뽑아 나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이 사형수의 그 옷을 취하면 뭐 재수가 좋다, 좋다, 뭐 이런 소문이 있었답니다. 근데 군인들이 그렇게 제비 뽑아 나눴는데 이십사 절에 보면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군인들은 자기들의 어떤 욕망이나 또 재미로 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고 나누고 제비 뽑아 나누고 했는데, 그것도 그 기역자 보고 기역 써 있고 밑에 보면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시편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세밀하게 이루어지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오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빛이 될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삶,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요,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그 십자가 곁에 여인들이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겠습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자기 어머니와 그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는데 요한을 말합니다. 사도 요한. 요한이 같이 있는 것을 보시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까지 어머니를 챙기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요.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요한에게 네 어머니니라. 그때부터 요한이 이 마리아를 자기 집에서 어머니로 모셨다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어머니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요한과 이 마리아가 새로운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내 어머니니라. 자, 예수 안에서 새로운 가족, 교회가 탄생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는 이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이 니은 써있고 밑에 보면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요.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슬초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장자의 죽음을 면하기 위해서 유월절에 무엇을 잡습니까? 어린 양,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발라서 문설주, 인방에 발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제 예수님이 또 유월절에 희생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은 죽음이 뛰어넘어갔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갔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의 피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은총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생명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하여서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의 피로 우리의 구원이 다 이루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이, 하는 이 말씀은 구원의 문제를 가리킵니다. 구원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는 길은 우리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어떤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그 희생으로, 그 보혈의 공로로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사건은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의 출애굽은 애굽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유월절 잔치가 첫 번째 열려졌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후에 이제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제이의 출애굽은 이제 예수의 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해방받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의 출애굽 할 때에 애굽에서 이제 홍해바다 건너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니, 그러면 다 됐습니까? 광야의 그 과정을 통과해야 됩니까? 광야의 과정을 통과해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다 됐습니까? 지금 우리 이제 우리가 예수 믿고 회개하고 새 사람 된 지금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도착점은 어디입니까? 천국입니다. 그런데 그 지금 이렇게 새롭게 출발해서 천국까지 가기까지 이 광야의 여정이 바로 우리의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중요한 게 뭐냐면 구원받은 삶으로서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 갈 때까지 이 땅에서 이제 어떻게 살아낼 건가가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구원받았어. 아, 나 예수 믿었어. 천국 갈 거야. 그리고는 중간에 이 삶 속에서는 세상 사람처럼 똑같이 살아버리면 나중에 천국 문이 열려지겠습니까? 안 열려지겠습니까? 안 열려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증인으로 세상에 빛을 발하는, 또 세상을 부패하지 않게 하는 소금으로 살아가려고 하지만은 이게 온전히 잘 사라집니까? 못 사라집니까? 끊임없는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습니다. 분명히 내가 예수를 믿는데 살아가는 모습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지 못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유대인들이요, 율법을 만들었어요. 많이 율법을. 그걸 철저하게 지키려고 이, 이, 그 세칙까지 많이 만들었습니다. 잘 지켜집니까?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율법, 막 어떤 전통이 너무 싫어. 그냥 나 자유스럽게 살 거야 이제 하면서 자유를 막 갈망합니다. 아, 이 전통이 싫고 꼰대 같은 거 싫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막 이러면서 자유를 갈망합니다. 어떤 어떤 그런 전통이나 교리나 이런 거 싫다 이렇게 나가기도 합니다. 둘 다 문제입니다. 너무 어떤 전통에 얽매이고 법, 법, 법 하면서 그것만 중요하면 형식주의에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너무 또 자유, 나 전통 필요 없어 이렇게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쾌락을 추구하고 타락해지고 또 죄악에 빠져버립니다. 톰 나이트라는 분이 쓴 책 그리스도의 미덕이라는 책에 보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인데 거기 중에 이런 해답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이 심성이 변화돼야 된다. 사람이 인격이 새로워져야 된다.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무리 뭐 교리를 많이 알고 있고 뭐 성경을 달달 외우고 있어도 이 사람이 새 사람이 안 되면 안 되더라. 아무리 법을 많이 만들어도 법을 지키는 사람이 잘못돼 있으면 아무리 법이 좋아도 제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더라. 심성이, 사람이, 그 사람의 인격이 새로워져야 삶이 새로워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중심을 보시겠다라고 하는 말이 이 중심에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이제 구원을 완성하는 그 영원한 나라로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로 갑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안식일에 시체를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이날은 준비일이라. 이날은 목요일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루가 저녁에 여섯 시에, 저녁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녁 여섯 시부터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니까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유월절 특별한 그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빨리 시체를 치워달라는 것입니다. 금요일 저녁 여섯 시가 되면은 저녁 여섯 시가 되면 안식일이 시작되니까 그 전에 빨리 시체를 치워달라 라고 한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다리를 꺾는 것은 아직 안 죽었으면 죽게 하려고 다리를 꺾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두 강도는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삼십사 절에요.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 군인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피와 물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에게서 예수님이 하와를 만들어낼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잠들게 한 후에 옆구리에서 갈빗대를 빼내서 하와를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가 부부가 되게 하고 한 몸이 되게 하여서 살아가게 했습니다. 신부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의 옆구리를 통해서 피와 뭐가 나왔습니까? 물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신부되는 교회가 탄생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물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거룩한 생명수를 상징합니다. 둘째 아담인 예수의 옆구리에게서 성령의 생수가 흘러나와서 교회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부되는 교회가 예수의 옆구리에게서 나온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오 절에요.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본 자가 증언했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요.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 예수님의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할 것을 시편에 예언했는데 그 말씀대로 이루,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니은 써있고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에 약속된 대로 지금 예수님이 죽으실, 죽으, 죽으셔서까지도 그대로 이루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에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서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이 아리마대 요셉 부자고 아마 공회 의원이고, 그러니까 예수를 믿, 믿기는 믿는데 이게 드러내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서. 세상이 그 다른 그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그랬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걸 보고는 담대해졌습니다. 당돌하게 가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 달라 하고 장례를 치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강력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이제 사람들에게 증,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삼십구 절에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사십 절에요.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제자들이 아니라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아리마대 요셉과 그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짧은 시간에 예수님이 세 시에 돌아가셨으니까 여섯 시까지 장례를 마쳐야 되니까 얼마나 급했겠습니까? 이 부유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빨리 준비해가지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주게 됐고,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요셉이 자기가 이제 죽으면 묻히려고 파놓은 새 무덤, 그 무덤에 바로 예수님을 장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십이 절에요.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예수님이 그 돌무덤에 묻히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예수님은 성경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역하시다가 죽기까지 그렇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정말 구원의 은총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그 말씀이 바로 세상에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생명을 살리고 구원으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여러 가지 말들이 많고 철학이 많고 이론들이 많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정말 아름다운 삶이 되며 세상에 거룩한 빛을 발하는 삶이 되며 예수의 증인되는 삶이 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